오늘은 심리와 관련된 경제용어를 알아볼게요. 첫 번째, 립스틱 효과에 대해 알아볼게요. 립스틱 효과란 경제적 불황기에 나타나는 특이한 소비 패턴으로 소비자 만족도가 높으면서도 가격이 저렴한 사치품의 판매량이 증가하는 현상을 말해요. 립스틱이 여성 전용 기호품이라면 넥타이는 남성 전용 기호품이므로 립스틱 효과를 종종 넥타이 효과라고도 지칭하기도 해요. 1930년대 미국의 대공황 시절 산업별 매출 통계에서 경제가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립스틱 매출은 오르는 기현상이 확인되어 경제학자들이 붙인 용어예요. 유명 화장품 계열사인 에스티로더는 이 둘의 상관관계를 보여주는 립스틱 지수를 발표하기도 했어요. 두 번째, 파노플리 효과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파노플리란 프랑스어로 집단을 의미하는 단어예요. 프랑스의 철학자이자 장 보드리야르가 1960년대 프랑스 사람들의 삶을 주로 소비 및 여가 측면에서 분석하면서 파노플리라는 개념을 도입한 용어예요. 파노플리 효과란 특정 제품을 사면 그 제품을 소비할 것이라고 예상하는 집단 또는 계층과 자신을 동일하게 생각하는 현상을 말해요. 즉, 상류층이 되고 싶거나 신분 상승을 바라는 마음이 상품의 구매로 이어진다고도 해요.